사자에게 물리는 꿈은 강력한 힘과 권위, 그리고 위협적인 상황과의 직면을 상징합니다. 사자는 꿈 속에서 주로 권력, 리더십, 혹은 두려움을 상징하는 동물로 이 꿈은 당신이 현재의 상황에서 어떤 강한 영향력이나 권위적 존재에 의해 통제되거나 압박받고 있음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물린다는 행위는 이러한 힘에 의해 직접적인 영향을 받거나 통제되지 않는 상황에 놓여 있음을 의미합니다. 예를 들어, 직장에서 상사나 동료의 지나친 간섭 또는 개인적인 관계에서 상대방의 강한 주장에 눌리고 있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이 꿈은 단순히 부정적인 상황만을 나타내는 것이 아닙니다. 사자에게 물리는 꿈은 동시에 자신이 이 권력과 힘에 적응하거나 이를 활용해 더큰 성취를 이룰 수 있음을 암시하기도 합니다. 이 꿈을 꾸는 시점에서 당신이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가 중요합니다. 두려움이 컸다면 현재 상황에 대한 부담감이 크다는 뜻이고, 오히려 담담하거나 용기 있는 느낌이었다면, 당신이 이 도전을 극복할 준비가 되었음을 보여줍니다.